오늘 저희가 준비한 내용이죠. 미국, 영국 대학교 편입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미국 편입부터 할까요?
네.
네, 미국 먼저 말씀드릴 건데
네, 네, 네.
네.
이제 편입을 가겠다 그러면은 제일 먼저 생각하는 국가는 당연히 미국이라고 생각을 <laughs> 합니다.
미국이죠.
왜냐, 미국은 이제 편입 지원 제도가 엄청 다 많이 발달해 있어요. 그래서 학교별로 편입을 지원하기 위한 입학 규정이라든지 지원 자격이라든지 그리고 편입을 하기 위해서 또 뭐가 필요하다 이런 구체적인 규정들이라든지 기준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거기에만 적합하다 그러면은 대부분 다 미국의 많은 대학교들로 편입이 가능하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이게 딱 맞는 말씀인 것 같아요. 편입 제도 자체가 잘 돼 있어요.
네.
그러니까 오늘 이제 미국 영국 대학 편입이니까 비교를 굳이 하자면 사실은 영국은 편입이 어렵잖아요. 근데 미국은 완전 다르죠.
그렇죠.
네. 그래서 이제 학교 자체가 이제 크레딧 위주로 학사라든지 이런 게 이렇게 진행이 되다 보니까 뭐 1년, 2년 단위로 이렇게 공부를 해야 되는 거랑은 다르게 크레딧 중심으로 하기 때문에 이전 대학에서 이제 몇 학점을 공부했느냐 뭐 이런 걸 가지고 이제 앞으로 졸업하기 위한 학점이 몇 학점이냐 이런 것들만 이제 밝혀지고 나중에 이제 그런 것들을 카운트하는 게 중요한 부분이기는 해요.
그리고 네. 네.
그래서 그런 부분만 이제 잘 돼 있다 그러면 미국으로 편입을 이제 시도해 보시고 도전해 보실 수가 있고요. 미국 대학으로 지원을 하겠다, 편입하겠다 그러면 기본적으로는 대학교 성적, 이전 대학교의 대학교 성적이 가장 중요하다 말할 수 있어요. 그래서 신입학으로 freshman으로 지원하실 때는 이제 SAT 점수들이 요구가 됐었는데 예, 물론 이제 요즘은 코로나 때문에 SAT를 많이 안 봐도 되는 상황으로 이제 바뀌고 있기는 하고요.
SAT 미국 수능이라고 하죠.
하지만 편입은 거의 대부분은 SAT를 요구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전에도.
네.
그래서 대학교 성적이 이제 지금 대학교 성적 또는 이전 대학교 성적이 괜찮다.
가장 중요하다.
네, 그러면은 미국 대학으로 편입을 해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대학교 성적으로 해볼 수 있다.
네.
그래서 고등학교 성적 이런 거는 이제 크게 뭐 관여치 않으셔도 상관이 없다라고 하실 수는 있고요. 물론 이제 top school일수록 고등학교 백그라운드까지 보는 거는 있긴 해요.
네.
네, 그래서 이제 어느 정도 대학교 성적이 준비가 되어 있다 그러면 미국 대학은 세계적인 대학교잖아요. 그래서 그런 대학교들 진입이 가능하다.
수연자님, 영국 대학교는 세계적인 대학이 아닙니까?
아, 예. 물론 세계적 대학이 많죠. 뭐라고 하셨죠? <laughs>
<laughs> 네네네.
<laughs>
<laughs> 그리고 미국 대학을 기존의 어떤 정통적인 방법 말고도 또 다른 방법들로 지원할 수 있는 루트들이 다양해지고 있어요. 국제 학생들이 조금 더 손쉽게 지원할 수 있는 방법들.
네. 뭐 뒤에 설명해 주신 UTP 같은 거 말씀하시는 거죠?
네, 그래서 이제 그거 부분은 뒤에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네.
네, 그래서 이제 편입을 하겠다라고 한다면 편입 지원하기 위한 기본적인 자격은 국내나 또는 국외 대학교에서 2년제나 뭐 4년제 학교 상관없이 공부를 한 학생들이 미국 대학교를 지원을 할 때 편입 지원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근데 저기 설명된 것처럼 칼리지나 university를 다닌 경우는 편입이 맞아요. 그런데 일정 학점을 이수한 경우 이거는 이제 미국 대학교들이 편입생을 지원을 받을 때 자기네가 이제 기본적으로 생각하는 뭐 24학점 이상을 공부한 학생들을 편입 어플리케이션으로 이제 이렇게 하는 방법이라든지, 그래서 기본적인 일정 학점은 학교마다 조금씩 달라요. 근데 보통 24학점 정도를 들었으면 편입 지원이 가능하시다.
24학점이라면 그냥 1학년 다녔으면 입학할 수 있는 거예요?
네, 맞아요.
그죠?
18학점이나 24학점 이상 정도. 그리고 뭐 UC, University of California 이런 데들은 이제 조금 더 2년, 2학년까지 예, 공부한 경우들을 말하기는 해요.
그러면 내가 우리나라에서 대학교를 다녔는데 그러니까 UC 계열 상위권 대학을 가겠다라고 하면은 대학교 2학년까지는 마쳤어야 되는 거예요?
UC 계열은 그렇게 하셔야 되고 나머지 다른 학교들은 대부분 1학년 이상이다. 그러면 오케이.
알겠습니다.
네. 그래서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편입은 기본적으로 이전 대학교의 GPA가 가장 중요하고요. 뭐 상위 학교일수록 고등학교 백그라운드도 보는 경우는 있어요. 그리고 영어 성적을 준비를 하셔야 되는데 이제 기존의 전통적인 방식으로는 토플이 80점에서 100점 정도 되시는 걸로 준비를 미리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여기서 말하는 대학교 GPA, 그러니까 대학교 성적, 대학교 학점은 몇 점 정도 있으면 되나요?
네, 뒤에서 이제 설명을 드릴 거긴 하지만 <laughs> 네, 그렇긴 하지만 기본적으로 네, 4.5 기준으로 한국식으로 4.5 기준으로 3.0에서 3.3 정도면은 기존 방식으로 얼마든지 지원을 하실 수가 있어요.
아우, 제가 급했네요. 네. 넘어갈까요? 알겠습니다.
그리고 편입에서 좀 중요시 생각하는 게 선수 과목, 미리 이제 어떤 대학을 지원하기 전에 그 대학교에서 학생이 미리 수강을 했었으면 좋았을 그런 과목들을 제시하고 있어요.
선수 과목.
그래서 그 과목들은 최대한 맞추실 수 있으면 좋아요. 네, 그래서
그러면 내가 만약에 경제학과를 가고 싶다라고 하면 여기 있는 것들을 선수를 해야 된다는 거죠?
네, micro, macro, 네, calculus, 이제 기본적으로 English composition, 영작 뭐 이런 것들 공부를 미리 하셨으면 유리하죠. 그리고 사이콜로지 같은 경우도 네, 학교별로 다 홈페이지 상에서 나와 있어요.
아, 그래서 이런 것들이 그럼 다 나와 있나요? 명쾌하네요. 그럼 내가 가고자 하는 전공이 있으면은 선수 과목을 미리 확인을 하고 그거를 들어놓고 그 다음에 편입 갈 수도 있겠네요.
네, 그렇죠.
알겠습니다.
네. 그런데 이제 뭐 선수 과목 관련해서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이제 가능하면 학교에서 요구하는 prerequisite을 충족을 시킬 수 있으면 좋은데 혹시 저 중에서 뭐 한 과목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몇 과목이 빠져서 미리 못 들었다.
네.
그래도 받아준 학교들도 꽤 됩니다. 네, 그래서 가서 들으면 돼요. 네, 그렇게 해서도 오퍼 받는 경우들도 있기 때문에 뭐 크게 네, 뭐 아주 top school 가야지 그러면 워낙 경쟁이 심하니까 저런 것들을 최대한, 그리고 대부분 학교들이 이제 상위일수록 머스트 들어야 된다 이렇게 나와 있긴 하거든요.
아, 그거 좋네요.
그래서 충족시키는 게 유리하시기는 하고요. 그렇지 않더라도 갈 수 있다.
갈 수 있다.
네.
너무 유연한데? 좋네요.
네.
그래서 편입 방법을 크게 이제 세 가지로 보면
그래서 그렇죠. 이제 오늘 말씀드리고자 하는 부분인데 ABC로 나눠서 세 가지 방법이 있어요. 그래서 기존 방식으로 말하는 걸 보통 다이렉트 트랜스퍼라고 말하기는 하고요.
A네요. A.
네. 그래서 GPA가 4.5 한국 기준으로 3.0에서 3.3 정도 이상이시면 미국의 모든 대학교를 지원할 수 있는 대부분의 자격이 되는 건데 물론 상위 대학일수록 GPA는 뭐 3.7, 3.8 이상 되시는 게 유리하시기는 하고요.
그러니까 학점은 3.0 이상이면 되지만 높을수록 유리하다.
그렇죠.
뭐.
왜냐하면 상위 대학일수록 4.5에 3.8 이상, 뭐 4.0 이상 이렇게 돼야지 합격하는 케이스들이 많으니까 그렇긴 하고요. 근데 미국 대학교들이 좀 미니멈으로 이제 제시하는 점수는 저 정도라고 보시면 되고요.
네.
토플은 이제 다이렉트 지원 시에는 지원하실 때 점수가 미리 보유가 되셔야 돼요.
높아야 되죠.
그래서 학교마다 토플 점수도 다 달라요. 근데 평균적으로는 뭐 79점, 80점, 또 높은 데는 100점 이렇게 요구하고 있어요.
네.
그래서 요거 이제 기존 방식이다라고 한다면 이제 요즘에 국제 학생들을 워낙 미국 대학교들이 이제 많이 흡수를 하려고 하기 때문에 여러 가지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생겨나고 있는데 이제 두 번째 B로 보시는 게 이제 UTP 프로그램이라고 해서 University Transfer Program. 네, 요거는 이제 모든 학교가 다 갖고 있진 않아요. 그러니까 B나 C는 일부 학교들이 갖고 있는 거예요.
네.
A는 모든 대학교들로 이제 다 지원을 할 수 있다라고 한다면 일부 대학교에서 B와 C 전형을 가지고 있는데 UTP 프로그램은 A랑 거의 비슷하나 이제 영어 점수가 좀 적거나 점수가 낮거나 아니면 GPA가 좀 네, 낮아서 아예 이제 다이렉트는 안 되겠구나라고 이제 그럴 수도 있지만 저런 프로그램들이 있기 때문에 얼마든지 또 지원을 하실 수 있다라고 볼 수는 있어요.
학점이 좀 낮거나. 네.
그래서 UTP 프로그램 같은 경우는 다이렉트 트랜스퍼랑 비슷하나 영어 수업이라든지 좀 학생이 부족한 부분들 몇 가지 크레딧 더 듣는 거 정도라고 보시면 돼요.
음.
네. 그리고 이제 C를 보시면 pathway 지원인데 원래 학부 때 이제 pathway를 간다 많이 이렇게 말씀을 하시잖아요. 근데 저거는 뭐냐면 1년 동안 학생이 뭘 공부해야 되는지가 좀 정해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학생이 한국에서 대학교를 다니다가 뭐 GPA가 좀 낮고 토플 점수가 낮아서 B나 C를 가고 싶으신 경우에는 C 같은 경우는 정해져 있는 코스를 듣고 그 다음 연도에 그 다음 뭐 예를 들면 2학년으로 가야 되는 시기에 본인이 이전 대학에서 가지고 한국 대학에서 갖고 있었던 성적을 그때 이제 크레딧을 인정을 받는 거예요. 1년을 일단 배우고 그 다음에 이제 내가 가지고 예전에 가지고 있었던 크레딧을 그때 그 다음 연도에 크레딧 인정을 받으실 수 있으셔서 그래서 나머지 이제 그 크레딧만 공부를 하시면 돼요.
선생님 이해되셨어요?
아니요.
<laughs>
그럼 이거는 몇 학년으로 간다 이런 개념은 아닌 거네?
그렇죠. 원래 편입이라는 게 몇 학년으로 간다라는 개념보다는 몇 크레딧을 이제
네, 그냥 학점 인정.
그러니까 이게 우리나라 사람들이 그래서 대학교 2학년까지 다녔어. 그럼 난 3학년으로 편입해야지. 이렇게 생각을 많이 하잖아요.
그렇죠. 네.
이제 그래서 그 개념이 있는 거고 사실은 미국 편입은 그게 아니라 내가 학점을 몇 점 이수했어.
네.
그러면 그거 이수한 만큼으로 맞춰서 가는 거잖아요. 그래서 내가 뭐 대학교 2학년까지 다녔어도 내가 이수한 학점이 적으면 1학년으로 편입을 할 수도 있는 거고.
그렇죠.
2학년으로 편입을 할 수도 있는 거고.
인정받을 학점이 하나도 없다. 그러면 거의 처음부터 freshman으로 공부하시는 거라고 개념을 보시면 돼요.
그쵸. 1학년 들어가는 거죠, 뭐. 근데 저는 궁금한 게 이게 UTP랑 Pathway가 이게 잘 구분이 안 돼요.
네. 그렇죠. 한 번 더 말씀드리면 UTP는 내가 이전 대학에서 공부했던 크레딧을 거의 UTP 프로그램이 시작하자마자 바로 그 리뷰를 받아서 나머지 그 영어 수강해야 되는 과목이랑 더불어서 바로 크레딧을 어느 정도 인정받고 나머지 점수만 듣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머지 크레딧만 듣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의 영어 점수만, 영어 그러니까 코스만 더 들어간다라고 보시면 돼요. Direct transfer에 비하면 영어 수업에 대한 부분들. 그러니까 내가 가지고 있었던 학점들은 UTP 시작하기 전에 어느 정도 인정을 받고
Pre-sessional 같은 건가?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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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개념이 이해가 안 돼.
이게 영국 유학의 개념으로 진짜 이해하기가 힘들어요.
<laughs> 아, 이게 참 <laughs> 미국바가 없으셔가지고 네,
자, 그러면은 요거를 좀 이해를 하면 하고 넘어가시죠. 지금 미국 미유린이잖아요.
그쵸.
미국 유학 어린이잖아. 우리가 미유린이니까.
네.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어떤 학생은 UTP가 더 좋을 것 같다. 어떤 학생은 Pathway가 더 좋을 것 같다. 이렇게 나눠볼 수 있을까요?
네, 우선 이렇게 해볼까요? 그러면 이제 학점이 이렇게 그렇게 높지 않은 학생에서 B와 C를 선택을 한다 그러면 가장 기준이 되는 건 UTP 프로그램을 갖고 있는 대학교에 가고 싶냐 안 가고 싶냐. 학교들이 달라. 학교 리스트 보여드릴 건데요.
네.
UTP를 가지고 있는 학교는 좀 소수예요. 그래서 이제 보통 미국 대학으로 transfer 한다 그러면 그 학점 인정 여부가 언제 되느냐 이런 것들이 가장 이제 궁금해하고 중요한 부분이긴 한데 UTP 같은 경우는 거의 시작하기 전에 어느 정도 학점이 인정될지 여부들이 나와요. UTP는. 그래서 A의 direct transfer랑 크게 차이는 없어요. 다만 영어 교과목 같은 걸 더 추가적으로 듣게 되는 거고요. Pathway 지원이라는 건 1년은 그냥 그쪽에서 짜놓은 거. 내가 이전 대학에 들었던 코스라고 하더라도 과목이다 하더라도 저 pathway에 그 과목이 들어가 있으면 어쩔 수 없이 또 들어야 되는 거예요.
들어야 돼.
그리고 나서 1년 후에 이제 원래 대학교에서 들었던 학점을 그때서야 이제 인정을 받는 거예요.
인정을 받.
그래서 만약에 이제 pathway가 1년을 했다. 그리고 이전 대학에서 내가 뭐 한 30크레딧 1년치 정도 1학년 정도 배운 거를 인정을 받았다. 그러면은 거의 개념상으로는 3학년으로 간다고 보시는 거죠. 그래서 pathway 지원은
더 이상 설명을 요청하면은 제가 너무 죄송하니까 그냥 알아듣는 척 하고 있는데 어렵네요, 이거.
이 질문 관련 질문 올려주신 분이 있어서 Pathway도 Pathway 때 듣는 수업 인정되지 않나요?
저 지금 질문 왔어요. 네. Pathway여도, 네.
네, pathway 때 듣는 수업 인정이 돼요. 그래서 미국의 좋은 점은 UTP든 pathway든 다 학점 인정은 돼요. 그걸 막 버리는 건 아니에요. 근데 내가 pathway는 그냥 정해져 있는 수업이에요. 학교 내에서 아, 우리 freshman들이라든지 처음에 대학 온 애들, 우리 학교에 도착한 학생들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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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들어야 돼 라고 해서 그중 대부분 한 80%라든지 이건 다 크레딧 인정이 돼요. 다만 영어 과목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크레딧을 이제 졸업 크레딧으로는 인정이 안 돼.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Pathway 때 이제 Pathway 수업 듣는 것도 학점 인정돼요. 근데 내가 대학교에서 이전 대학에서 한국 대학에서 들어놓은 크레딧 그 과목들을 똑같은 게 있더라도 Pathway 지원은 또 들어야 되는 거예요. 그냥 그 대학교에서 지정해 놓은 거기 때문에. 왜냐면 UTP는 처음부터 내가 들었던 거는 제하고 나머지 듣게
제하고요.
그러면은 만약에 이제 제 미국 유학을 고민을 하는 학생이에요.
되는 거거든요. 네.
그 학생이 UTP를 가야 돼 하면 좋은지 Pathway를 하면은 좋은지 잘 모르겠어. 그러면은 실장님이 이거 하는 게 더 좋아요 이렇게 해주실 수 있는 거예요?
그렇죠.
됐네요.
왜냐하면은 네네.
그러면 됐어. 정답이 나왔네.
Pathway 자체는 혹시나 내가 들었던 거랑 겹치는 과목이 있더라도 저건 들어야 되는 거예요, 그 학교에서. 근데 UTP는 안 들어도 되니까.
CC에서 가는 건 오늘 내용이 없나요? 이거 설명해 주시면 되죠.
오늘 내용에는 없지만 뭐 간단하게 이제 말씀드리면 이제 college, community college는 2년제에서 이제 4년제 나중에 가시려고 커뮤니티 칼리지를 가시잖아요.
네, 지금 간략하게 설명해 드리면
그래서 커뮤니티 칼리지는 미국 전역에 엄청 많아요. 몇천 개가 있기 때문에 이제 입학 지원 요강도 거의 고등학교만 졸업을 했으면 다 가실 수는 있어요. 그렇지만 이제 뭐 예를 들면은 뭐 애리조나 대학교라든지 좀 이렇게 UC 대학교들이라든지 이렇게 좀 가고 싶은 대학교들이 있다. 그러면 그 주에 있는 커뮤니티 칼리지를 대부분 가시는 게 그래야 이제 크레딧 다 인정받고 이제 트랜스퍼가 되시는 거고, CC에서 공부하는 것도 뭐 크게 보면 두 가지예요.
가야 되죠. 네, 유리하죠.
보통 CC는 학비가 이제 저렴해서 거의 뭐 1,000만 원, 1년에 1,000만 원도 안 되는 경우들이 많은데 이제 그걸 통해서 이제 3학년 예를 들자면 이제 다른 4년제로 편입을 한다라고 보시는 그런 커뮤니티 칼리지도 있고, 아니면 커뮤니티 칼리지인데 그 tutor 다른 케어들을 받을 수 있는 커뮤니티 칼리지도 있어요.
그렇죠.
그런 프로그램들이 있어요.
거기 약간 비싼 커뮤니티 칼리지 말씀하시는 거죠?
예, 맞아요. 그래서 뭐 학비는 네, 학비 같은 경우는 거의 3만 불.
네, 우리 화이트하우스가 하는 학교 같은 거. 네, 비싸요.
네, 네. 그 정도 되긴 하지만 확실하게 이제 거기서 케어가 다 돼요.
네.
2년간. 그래서 UC 계열이라든지 top school로 이렇게 top 40위권으로 이렇게 갈 수 있는 그런 CC도 있긴 있고, 그래서 그거는 이제 예상 비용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 생각하셔서 목표 대학이라든지 해서 그거를 이제 어떤 걸 하실지 결정하시면 되긴 하고요.
네. 그러니까 옛날에는 영국이란다. 미국 유학 갈 때는 CC, 그러니까 다이렉트로 4년제 대학 가는 것보다 CC 가서 갈아타서 명문대 간다. 이거 되게 많았었는데 요즘은 그러면 이제 Pathway도 있고 UTP도 있고 CC로 가는 방법도 있고 다이렉트 하는 것도 있고 사실은 이게 크게 보면 네 가지가 될 수도 있는 거네요.
그렇죠. 네.
그리고 CC에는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뭐 비용이 저렴하다 뭐 이런 CC도 있지만 CC 중에서도 추가로 약간 고급 버전도 있어서 이거를 하게 되면 더 좋은 상위권 대학으로 편입하는데 굉장히 유리할 수도 있다.
거기서 추가로 네. 네. 확실하게. 네.
그래서 CC는 2년제에서 4년제로 목표로 하는 거고 제가 말한 지금까지 말한 pathway라든지 UTP라든지 이거는 대부분 4년제에서 4년제로 이제 가시는 걸 말해요.
4년제로. 그러면 4년제에서 4년제로 가는 거랑 2학년에서 4년제로 가는 거랑은 2년제에서 4년제로 가는 거랑 또 차이가 있어요?
그렇죠. 차이가 있죠. 그래서 비용 면에서는 2년제, 4년제 가는 게 뭐 좀 덜 드는 거는 맞고요.
네.
다만 그 퍼센테이지 통계 자료 보면은 4년제에서 4년제를 더 많이 받아요. 미국 대학교도. 뭐 우리나라도 사실 전문 대학교에서 4년제보다는 4년제, 4년제를 좀 선호하는지 않나요?
사실 그렇죠. 네.
그래서 그런 것과 같이 미국 대학도 4년제에서 4년제가 퍼센테이지는 더 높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4년제에서 공부하는 거는 2년제랑은 이제 학업 환경 교수님 뭐 교수님의 백그라운드라든지 이제 여러 가지로 좀 차이가 있어서 만약에 비용이 꼭 문제가 되지 않는다 그러면은 처음부터 4년제를 가시는 게, 왜냐면 요즘 워낙 방법이 많아서 4년제도 어느 정도 이제 입학 그 내신이라든지 이게 낮아도 갈 수 있는 방법들이 많다 보니까 거의 7등급 이렇게 해도 갈 수 있는 4년제들이 있어요.
네. 로 가는 거를 추천을.
그래서 그러면은 일단 거기를 가셔서 공부를 하시다가 좋은 4년제로 넘어가시는 거를 좀 추천드리긴 해요.
네. 자, 그럼 넘어가겠습니다. 다음.
네, 그래서 일단 이건 예시로 이제 안내를 드리는 거고요.
확실히 UTP를 제공하는 대학들 수가 적네요.
옆에 네, <laughs> 네.
저거밖에 없어요?
일단은 이제 저 정도 네,
대표적인 대학들인 거죠. 네.
아.
대표라고 보시면 되고요. Pathway 학교로 먼저 가시면 좋은 거는 학교 리스트가 많고 그 랭킹 면에서도 네, 100위권 이내 학교에서도 pathway를 제공을 해요.
아우, 저기 제가 들어본 대학교였네요. American University. 전 저기가 아주 그냥 좋더라고요.
그래서 학점을 일부 국내에서 땄다라고 해도 지원할 수 있는 학교들이기 때문에 이렇게 원래는 뭐 4.5 만점에 3.3 이상, 뭐 3.5 이상, 3.7 이상으로 갈 수 있는 학교, 저 학교들도 다 direct transfer도 있고 또 pathway도 있기 때문에 네.
네.
그렇지만 성적이 안 되면 pathway로 해서 들어가서 이제 편입을 시도하실 수 있다라.
저희 저번에 저 유학튜브에서 그 American University에 관련돼서 한번 했었잖아요.
네, 네, 워싱턴 DC에 있어서 네, 네, 비즈니스나 뭐 신방과 이런 거 되게 좋죠.
되게 좋더라고요. 저 과정 같은 경우에는 랭킹도 막 어마어마하고 사실은 예. 여기서 76이라고 그러니까 우리나라 사람들이 76이? 뭐 이럴 수 있지만 사실은 미국의 대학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렇죠. 4,000개 넘으니까.
거기에 76이라고 하면은 어마어마한 거죠. 그리고 UTP 제공 대학인데 여기 보면은 여기 또 눈에 익는 대학들이 있네요.
네, 뭐 그쵸. 조지 메이슨 같은 경우인데 저거는 이제 US 랭킹으로 학부 랭킹을 이제 일단 적어놓은 건데 미국 대학에서 전공별 랭킹으로 따지면 쟤네들은 또 다 상위권 전공들도 많아요.
또 다르죠. 네. 네.
그래서 이제 대학을 선택하실 때는 전체 랭킹도 보시겠지만 이제 전공 랭킹도 같이 보시면 선택할 만한 학교들이 굉장히 많아요.
전공.
오레곤 스테이트라든 조지 메이슨, 세인트루이스 다 매우 좋은 학교들이고요. 콜로라도 같은 경우도 그렇고 알라바마 같은 경우 이제 간호학 이런 것도 있고 네, 좋습니다.
네. 자, 그래서 미국 편입할 때 뭘 해야 될지 모르겠다? 네, 우리 동일시장님한테 여쭤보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direct transfer 저한테 오시면 이제 학생이 direct transfer로 할 수 있을지 아니면 pathway를 통해서 갈 수 있을지 아니면 혹시 가능하다면 뭐 제공하는 학교 중에서 이제 UTP 같은 게 있으면 이제 그런 쪽으로 이제 가실 수도 있어요.
Pathway를 하는 게 좋을지. 그럼 시장님 잠깐 이제 비용을 보면 다이렉트로 가는 거랑 Pathway로 가는 거랑 UTP로 가는 거랑 차이가 좀 있어요?
네. 사실 크게 차이는 안 날 거예요. 그래 봤자 영어 코스 좀 더 듣는 거고 몇 크레딧 정도 더 듣게 되시는 거라서 아예 금액 차이가 뭐 2배 난다 막 이런 거는 아니고요.
그죠? 사실은. 네. 네. 그러니까요.
몇몇 그 코스들만 더 추가해서 들으시면 되고 비용은 이제 대학교에서 사립대학이냐 뭐 주립대학이냐 이런 것들에 대한 좀 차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네. 제가 이거 일부러 여쭤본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Pathway나 UTP라는 게 있으면은 이거 뭐야, 돈 훨씬 더 비싼 거 아니야? 막 이렇게 고민하는 분들이 좀 있어서 그건 진짜 아닌 거죠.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편입 지원할 때는 이제 뭐가 필요하냐?
네. 그래서 편입 지원하신다라고 한다면 저 까만 글씨들이 뭐 pathway나 UTP 과정에서 요구하는 것들이고요. 다이렉트 트랜스퍼 같은 경우는 에세이, 뭐 이력서 필요한 경우 추천서 요게 더 추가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뭐 대학교 성적, 고등학교 때 성적, 그다음에 재정 서류. 재정 서류는 미국 대학은 다 필요하기 때문에 재정 서류라는 거는 이제 부모님이 또는 내가 얼마큼 돈을 갖고 있다.
네, 네,
요거 이제 네, 그런 서류만 있으면 되고 그래서 뭐 다이렉트 트랜스퍼 하겠다 그러면 에세이나 이런 것들 되게 되게 중요해지기 때문에 요런 걸 쓰실 때는 매우 이제 시간을 두고 좀 잘 작성하시는 게 필요하고요.
네. 그렇죠.
나머지 이제 UTP나 pathway는 이제 저런 것들을 작성하진 않아요. 그래서 이제 매우 지원이 네, 예, 편하다라고 보시면 되고 그다음에 그 아래 그쵸.
UTP는 편하죠. 네, 간단하죠. 여기 이전 대학 강의 계획서 이게 나중에 내라는 게 나중에가 언제예요?
그쵸. 입학이 되면 입학하고 나서 네, 편입일 경우는 저거를 이제 제출을 해야 돼요.
이런 것도 내요?
그 syllabus나 course description이라고 해서 뭐 예를 들면 국내 대학교에서 배웠던 그 강의 계획서들 있잖아요. 그걸 다 영문으로 된 걸로 이제 학교에 제출해야지 그쪽에서 어떤 과목들을 이 학생이 정말 들었고 예, 몇 크레딧을 인정해줄지를 봐야 되기 때문에 저거를 이제 추후에 합격이 되고 나서 이제 제출을 하게 됩니다.
크레딧 인정을 할지 뭐. 그럼 저 이전 대학 강의 계획서까지 내서 그 다음에 크레딧 인정을 받는 거네요. 그러면 알겠습니다.
네.
자, 이건 무엇이냐? 대학 학점 인정.
네, 그래서 아까 방금 말한 그 크레딧 같은 경우는 뭐 예를 들면은 이제 저기 이제 까맣게 보라색으로 칠해진 것이 국내 대학교에서 뭐 이러이러 이런 코스를 들었고 크레딧은 몇 학점이었는데 이제 자기네들 학교에 와서 이게 이제 오레곤 스테이트 대학교에서 학생이 UTP 프로그램으로 들어갔을 때 이제 저거를 일단 줬어요. 그래서 포텐셜 그러니까 이제 오레곤 스테이트에서 이런 뭐 저 맨 위에 Life and Career Design인 너네 학교에서 2학점이었는데 우리는 3학점. 왜냐면 쿼터제라서 학점 이 개수가 좀 다르긴 해요. 그래서 2학점이지만 우리는 우리 학교에서는 3학점으로 인정해 줄 수 있어.
3학점으로 쳐줄게.
예, 예. 라는 이제 처음에 들어가면 이제 저런 걸 줘요.
그러네요.
예시.
그렇구나.
네. 그래서 대체로 저렇게 이제 학교에서 안내를 줄 거고 syllabus나 course description은 최대한 본인이 공부했던 한국에서 공부했던 것들 다 챙겨서 가시는 게 좋고 일반적으로는 C 이하는 크레딧 인정이 안 돼요.
음.
그래서 C 이상 되시는 과목들에서만 인정을 받을 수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음.
그리고 그 전공 과목들 있잖아요.
이거 제가 이거 무슨 말씀인지 몰랐어요.
네. 아, 네. 이제 만약에 컴퓨터 사이언스를 공부를 하겠다 그러면은 예를 들면 유타 대학교면 유타 대학교에서의 그 컴퓨터 사이언스 전공 코스들은 거기서 듣는다라고 보셔야 돼요. 그러니까 최소 60학점 대략적으로 본다면 그 전공 과목들을 보통 60학점 이상 듣게 되는데 그거는 그 학교 거를 선호해요. 그 학교 자기네 거. 학생이 왔을 때 자기네 학교
그럼 전 학교에서 들었어도 또 들어야 될 수도 있는 거예요?
네 인정을 전공 과목은 그 학교 거 네로 들을 가능성이 높아요.
아, 야. 이제 이해했어요. 근데 맞는 말이죠, 사실은.
네.
저는 그럴 것 같아. 그게, 예. 자, 그러면 편입 지원 시기도 한번 보겠습니다.
네. 그래서 편입 시기는 이제 보통 두 번, 세 번 있어요. 미국은 다양해요. 그래서 봄학기, 여름학기, 가을학기.
다.
그래서 학교에 따라서 이제 오픈되는 건 조금 다를 수는 있어요. 가을학기랑 봄학기만 열린다든지 국제학생들은 이렇게 좀 다를 수는 있지만 이제 저렇게 세 번 정도로 오픈되는 경우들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봄학기가 1월에 시작하는 걸 봄학기라고 하는데 지원은 그 전년도 9월에서 10월 정도에 지원하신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네.
네, 빠를 경우는 뭐 8월부터 시작되기도 하고 그다음에 여름학기나 가을학기는 뭐 여름학기 같은 경우는 뭐 6월달 시작 이렇게 되는데 저거는 이제 가을학기 기준으로는 기본적으로 8월 시작이고요. 그거는 그 해 1월에서 3월 연초에 지원을 하신다라고 보시면 돼요. 물론 UC 계열은 또 그 전년도 약간 다른 예, 전년도에
아, UC가 좋은 학교인 거죠?
<laughs> 네, 그런데 조금 이제 다른 학교랑 이제 편입 그 지원 시기가 달라요. 그래서 UC 계열은 그 전년도 10월에 이렇게 지원을 하신다라고 보시면 되지만 나머지 학교들은 물론 이제 대학교도 다 각각의 데드라인이 다 따로 있기 때문에 한번 체크는 하셔야 돼요.
그쵸. 미국 대학교는 참 다양해.
그렇죠.
진짜 그러니까 웬만한 전문가가 아니면은 미국 대학 유학하는 거는 어려운 것 같아요.
맞아.
그럼 여기 지원을 할 때는 예를 들면 내가 봄학기를 하고 싶어요. 그래서 1월 시작을 하는 걸 하고 싶은데 그럼 지원을 9월, 10월에 한다라고 하시잖아요. 영어 성적까지 모든 서류가 다 이때까지 돼야 되는 거예요?
네. 일반적으로 다이렉트 트랜스퍼는 다 그렇게 돼야 되고요.
음,
그리고 마감일도 이른 편이에요. 저렇게 9월, 10월에는 최소 해야지 1월에 시작할 수가 있긴 한데 근데 이제 Pathway나 UTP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널널하죠.
음,
그래서 1월 시작이다 그럼 11월까지 받는다든지 그 데드라인이 조금 많이 넉넉한 편이에요.
음. 네네네.
네.
저는 UTP Pathway 좋은 것 같아요.
네.
예, 뭐 물론 다이렉트로 입학하는 것도 좋지만 그러니까 저희도 많이 보잖아요.
<laughs>
유학생들 많으니까 이제 준비를 어떻게 하느냐.
그쵸.
그리고 이 학생이 진짜 평생 우리나라에서만 공부를 했어. 근데 딱 가서 미국식으로 공부를 해야 돼. 뭐 이런 것도 그런 거고 뭐.
네, 그러니까 실제적으로 옛날 통계를 봤을 때 아이비리그에 한국 학생들이 갔을 때 그 살아남기?
네.
그 살아남지 못하는 퍼센티지가 뭐 40%까지도 되고 막
높을 것 같아요.
와.
그랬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국제학생들을 위한 pathway 프로그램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많이 만들어지기도 했는데, 그러니까 사실 살아남는 게 어렵죠.
네.
우리나라에서만 공부하다가. 그래서 UTP나 pathway를 뭐 돈이 뭐 영어 과목에 대한 비용이 더 들어간다 하더라도 그거를 통해서 튼튼하게, 네,
그래도 전체적인 학비나 뭐 유학 비용이 크게 차이가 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뭐 비용이 걱정이라기보다는 그냥 마음가짐의 걱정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쵸.
왠지 이걸 하면 내가 뭐 괜히 하는 거 아니야? 막 이렇게 생각하는 것보다는 저는 UTP나 패스웨이를 네, 잘 활용을 해가지고 영국이란다.
훨씬 더, 네, 준비를,
미국 대학으로 편입을 하시는 거, 그거는 전략적으로 한번 고려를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 예. 자, 그럼 다음에 네.
일단 미국은 여기까지 먼저 말씀드리고 궁금한 거 있으면 질문 남겨주세요.
네.